지금 10년 전 비해서 금이 2배를 올랐습니다. 금 투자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최근 기사 하나 읽어드릴게요.
네.
한돈은 비싸서 1g 미니골드 사는 MZ. 주식, 코인 불안할 땐 금테크에 주목해라. 올해 들어서 이런 기사 또는 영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오늘은 대표님과 함께 MZ세대가 얼만큼 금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떻게 금을 모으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MZ세대 금에 관심 진짜 많습니다. 요즘은 그냥 금방에서 금을 사는 게 아니고 자판기로도 금을 구매하는 게 가능하고, 그리고 사실 젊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큰 돈 있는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진짜 똑똑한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적립형으로 소액으로 금을 투자해요. 그래서 이거를 기사들을 많이 보면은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소금족이라는 말을 쓰더라고요. 이게 예전에는 막 10돈 1kg 이렇게 구매하는 게 너무나 힘드니까 뭐 1g, 0.5g, 뭐 한 돈 이런 식으로 매달 매달 조금씩 조금씩 구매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주식이랑 부동산에서 많이 힘든 분들이 금으로 많이 넘어오고 있다. 굉장히 똑똑한 방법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진짜 신기한 게 사람들이 금 현물을 예전에는 많이 구매를 했어요. 근데 사실 금 현물을 구매하는 게 막 보관도 해야 되고 어디 가서 구매해야 될지도 모르고 힘든 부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KRX 금시장에서 계좌 개설을 진짜 많이 해요. 젊은 세대들이. 지금 만약에 작년에 23년 상반기에 KRX 금시장에서 100건의 계좌가 개설이 됐다라고 하면은 그 중에 50개 이상이 30대 이하인 사람들이 계좌를 개설했대요. 이거 진짜 제가 보기에 지금 30대 이하인데 금거래 계좌 개설 안 했다? 그러면 지금 좀 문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제가 시장 조사를 봤는데, 원래 금 투자나 금에 대한 관심은 50대 이상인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요즘은 또 그렇지 않은 게, 내가 금 투자가 되게 긍정적이다, 혹은 금은 안전자산으로서 매력이 있다, 금에 투자하는 거에 관심이 있다 라고 긍정적으로 답변하는 사람들의 비중이 65% 이상이 들었어요. 이 말은 진짜 웬만한 사람들이 아니면은 진짜 나머지 35% 같은 경우는 투자에 대한 관심이 많이 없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큼 우리나라에서 투자에 관심이 있다, 금융적으로 조금의 일가견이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지금 금에 대해서 투자를 하거나 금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게 어떻게 보면 시기적으로 당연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와, 저 진짜 금거래 계좌 한번 만들어야겠는데요? 사실 핫하다는 거 되게 알고 있긴 있었는데 이 정도일 줄은 절대 예상 못했었거든요. 근데 도대체 금이 오르면 얼마나 올랐길래 이렇게 투자를 열정적으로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겼을까요?
금이 여러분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해서 금이 되게 많이 안 오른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제 손에 금이 있어요. 골드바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를 하나 살 돈이면 10년 전에는 여러분 똑같은 거를 한 개 더 살 수 있었어요. 지금 10년 전 비해서 금이 2배를 올랐습니다. 그리고 최근 1년을 비교하잖아요. 이 2배 중에 최근 1년에 30%가 올랐어요. 지금 여러분 어느 부동산을 봐도 1년 만에 30% 오른 부동산 찾기가 힘들거든요. 금 투자하셔야 됩니다.
아, 지금까지 이게 투자를 안 한 게 너무 지금 후회가 되고 있는데, 금도 달러나 주식처럼 오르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 금값이 오르는 신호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이거는 명확하게 단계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코로나 때 돈이 너무 많이 풀렸어요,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리다 보니까 이 돈이 주식으로도 흘러가고 부동산으로도 흘러가고 금으로도 흘러가고 짜장면으로도 흘러가서 모든 게 다 폭등하는 인플레이션의 시대가 왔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금도 거기에 맞춰서 자산 가치가 올라서 가격이 상승했다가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글로벌 경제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전쟁이 세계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고 이스라엘, 하마스 또한 전쟁을 하고 있어요. 전쟁이 발발하게 되면 전쟁을 하는 국가가는 그 나라의 화폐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 공통 화폐인 그리고 현물 가치가 무조건 보장이 되는 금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전쟁을 하고 있는 나라들이 금을 앞다퉈서 결제 수단으로 활용을 하다 보니까 수요가 올라가서 금값도 다시 상승하는 그러한 절차를 보이고 있는 게 지금 현재 금이 상승하고 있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금리 이슈예요. 지난달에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전격으로 발표를 했죠. 금리 인하가 되면 내가 똑같은 돈을 은행에 갖고 있었을 때 예전에는 100만 원을 받던 거는 지금은 70만 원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은행에 돈을 묶어두지 않고 은행보다 더 나은 투자처를 찾을 수밖에 없는데, 지금 주식시장 굉장히 고점 논란이 많고 부동산 시장은 역대급 침체기고요. 금은 안전자산으로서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이 엄청나게 폭등하지 않을지언정 최소한의 가치는 유지하고 지속적으로 우상향하겠다라는 강한 기대감이 있어요. 이거는 역사적으로 금이 상승하는 방향을 봐도 알 수 있고, 지금 현재 글로벌 경기 흐름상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고 중앙은행들이 금을 매입하는 것도 있고 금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으니
<laughs> 뭐예요? 뭐예요?
말이 너무 많았어. 금에 투자하는 것이 지금 상황에서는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이다 라는 계산이 전 세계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 가격이 매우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게 1g씩 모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머릿속에 있는 고민, 나 이거 돈 잃으면 어떡하지? 이거 맞죠? 근데 그런 고민 하지 마세요. 역사적으로 금 시세를 봤을 때